보고 싶은 힌트가 있다면 몇 번?
육 번.
육 번.
부부 사진을 힌트로 공개하겠다고 합니다.
뭐? 뭐? 부부 사진?
육 번 미스터리 쇼맨의 사진 힌트 보여주세요.
아, 아 뭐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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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자, 여러 사진 속에 바로 쇼맨 부부가 있다고 하는데
노사연 선생님이랑
네.
이무송 선생님.
네.
홍현희 씨.
네?
홍현희 씨.
홍현희 제이슨.
여기까지입니다.
자,
약간 찾은 것 같은데요.
찾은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예.
네.
자, 우리 유진이 대결할 미스터리 쇼맨을 지목해주세요.
어, 육 번. 너 나와.
육 번! 너 나와! 마포 심사임당이 드디어 나옵니다. 자, 마포 심사임당 들어오세요. 육 번 미스터리 쇼맨 마포 심사임당 박애리 씨였습니다.
한 번쯤 살며시 좋아하고 있다고.
유진이와의 대결이 굉장히 좀 스페셜한 이유가 있다면서요?
저희 어머니께서 이 트롯 전국체전의 열렬한 팬이셨어요.
네. 음.
본방송도 보시고 요즘 다시 처음부터 정주행을 또 하고 계시거든요.
아, 그러게요. 아유.
근데 여기 계신 분들을 다 좋아하시지만 특히 우리 오유진 양의
네.
와.
미아리.
미아리 눈물고개 네가 떠난 이별고개.
일일 일미아리 하실 정도로.
어, 일일 일미아리를 한다.
네.
어머니가 계속 듣으시, 들으시구나.
네.
네. 네, 어머니가 누구를 응원하게 될지 그것도.
아, 궁금합니다.
그러면은 우리 마포 신사임당 무대부터 가야죠.
네. 바로 가야죠.
우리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네.
미스터리 쇼맨 마포 신사임당 박애리 씨의 무대부터 만나보겠습니다.
파이팅!